선달아, 훈이? 아, 우리 사기당해서 돈이 없네. 형, 오징어 게임 참여해봐. 어? 그게 뭔데? 몰라! 우승하면 456억 준다는데? 뭐?
다음날.
에헤이, 재밌겠다.
첫 번째 게임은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입니다.
뭐지? 어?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나 이거 잘하는데.
술래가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를 외치는 동안 전진할 수 있으며 이후에 움직임이 감지되면 탈락입니다.
에헤이, 사람들 엄청 많네. 다들 로벅스 벌러 왔나보다. 에헤헤, 가자 가자. 오케이 오케이, 움직이면 탈락. 에헤, 아주 똥마려워서 내 표정이 좀, 아, 가자 가자 가자. 그 방금 뭔 소리지? 기분 탓인가? 사람이 죽었어? 뭐야? 잠깐만, 이거 게임 아니었어 이거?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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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마 여기서 움직이면 죽는 거야? 잠깐만. 아, 이거 진짜 종이잖아. 잠깐만. 가만히 있어야 돼. 안 돼. 나 죽기 싫어. 빨리 빨리. 잠깐만. 사람이 진짜 죽었어. 이거 뭐야 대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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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방구가 나면 안 되는데. 몸이 움직이잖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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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잠깐만. 상금이 많은 이유가 있었어. 사람이 죽잖아. 빨리 빨리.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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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저기요, 괜찮으세요? 아, 방구가. 빨리 빨리. 야, 빨리. 저기요, 괜찮으세요? 저 좀 데려가 주세요. 아, 미안해요. 저도 살아야 돼요. 이야, 빨리 오세요. 얼마 안 남았어요. 도와주세요. 저도 금방 갈게요. 알겠어요. 같이 살아봅시다. 예, 제가 응원해드릴게요. 빨리 오세요. 네, 알겠어요. 이제 얼마 안 남았어. 5초, 4초. 예, 예. 오셨나? 안 오신 것 같은데. 설마. 안 돼. 게임 멈춰. 이건 뭐야? 이번엔, 잠깐만.
두 번째 게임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이거 뭐지?
두 번째 게임을 시작하기 전에 각자 앞에 보이는 네 가지 모양 중 하나를 선택하여 그 앞에 서주세요.
이거는 우산 게임? 예? 이게 대체 뭐지? 우산이라면은 뭐 비 피하기인가? 비 오는 거 피하는 거? 잠깐만.
두 번째 게임은 설탕 뽑기입니다.
설탕 뽑기!
선택하신 모양은 여러분이 뽑아야 할 모양입니다.
그럼 달고나잖아. 난 우산이 제일 어려운데. 아!
잠깐만. 손이 떨려. 빨리 그어야 되는데. 빨리 해야 돼. 아니, 금이 갔어. 그리고 옆에 사람은 총에 맞았잖아. 똥 싸던 힘까지 전부 다 여기에 넣어야 돼. 힘을 줘야 돼. 손이 떨려 근데. 달구나. 7초, 6초, 5초, 4초, 3초, 손이 떨려. 2초. 됐어. 저기요, 됐어요. 살았어. 살았다고. 여러분들 제가 할 말 있어요. 다들 일로 와봐요. 할 말 있어요. 이거 게임 중단해야 돼요. 이거 다 죽어요. 나 너무 무서워. 이러다 다 죽어. 뭐지? 잠깐만. 왜 이렇게 높은 거지?
세 번째 게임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네네네, 이번 무슨 게임이에요?
이번 게임은 줄다리기입니다.
네? 네? 줄다리기? 잠깐만, 어떡하지? 어떡해요? 저 줄다리기 못하는데. 너무 기죽지들 말어. 줄다리기는 힘으로만 하는 게 아니야. 줄다리기는 작전을 잘 짜고 단합만 되면은 힘이 모자라도 이길 수 있어. 내가 입양마을에서 줄다리기를 꽤 해봤는데 웬만해서는 진 적이 없었어. 심지어 저쪽 편에 권투 선수가 있어서 우리 편이 많이 불리했을 때도 말이야. 지금부터 내가 그때 어떻게 이겼는지 그걸 말해줄게. 일단은 지금까지 잘 버텼어. 그리고 상대가 지금 왜 안 끌려오지 하고 있을 때 당황을 해. 그때가 올 거야. 그때 호흡이 깨질 때 방귀를 끼면서 당겨. 야, 짜, 지금이야. 좋아. 야, 짜, 상대방 줄이 끊어지려 해. 예, 방도 껴. 지금이야. 짜, 상대방이 이제 끝난 것 같아. 좋았어. 가자. 이제 이렇게 된 이상 상금을 얻고 말겠어. 가자. 근데 이번에 무슨 게임이지?
참가자들은 진행요원의 안내에 따라 각자의 위치로 이동해 주시기 바랍니다.
대체 무슨 게임이야 이번에? 알겠어요. 뭐지 이번에? 뭐지?
이제 주머니를 하나씩 받아주시기 바랍니다.
네, 주머니요.
각자의 주머니에 10개의 구슬이 들어있습니다.
10개의 구슬?
개수를 확인해 주세요. 이번 게임은 각자 자신의 구슬을 가지고 시합을 벌여 구슬 10개를 모두 따내는 사람이 승리합니다.
뭐지 이게? 빨리 말해야겠다. 이번엔 별로 안 어려워 보이는데? 잠깐만, 구슬 10개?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어? 잠깐만, 잠깐만.
각자 자신의 구슬을 가지고
그 줄다리기 잘하는 일로 와봐. 같이 하자. 어?
홀수인지 짝수. 잠깐만. 이 뭐지? 이거는 짝수. 짝수 맞겠지? 지금 구슬 10개 있으니까 10개를 잃으면 안 돼. 구슬 5개가 없어졌잖아. 안 돼. 잠깐만. 어떡하지? 이번에 홀수, 짝수, 홀수. 좋았어. 다행이다. 다시 5개 얻었어. 내 동생들아 기다려. 형이 금방 갈게. 이번엔 짝수. 과연. 과연. 안 돼, 내 구슬 안 돼. 구슬이 9개. 잠깐만. 방금이 그러면 짝수. 방금 뭐였지? 기억이 안 나. 짝수. 이번엔 짝수일 거야. 안 돼, 내 구슬 3개. 홀수였어. 잠깐만, 이러면 안 되는데. 그럼 이번에 짝수겠지? 설마 또 홀수는 아니겠지? 그래, 이번에 짝수일 거야. 분명 짝수일 거야. 과연? 5개. 남은 구슬 1개? 잠깐만. 이번엔 무조건 맞춰야 돼. 여기서 못 맞추면 난 죽어. 이번에 짝수일 거야. 그래, 짝수. 4개. 다시 5개 내가 되었어. 빨리 여기서 탈출해야 돼. 이번엔 홀수, 홀수일 거야. 아, 정답이야. 좋았어. 가자.
남은 생존자 2명.
마지막 게임은 손에 들고 있는 장난감으로 멀리 가기 게임입니다. 참가자 두 분은 서로 단 한 번 줄을 던진 후 멀리 간 사람이 승리하는 겁니다.
너는 훈이?
어? 선달아, 너가 여기에는 어쩐 일이야?
사실은 내가 치킨 3만 마리를 시켜서 우리 집이 망했어.
아, 나는 우리 집이 사기를 당해서.
그럼 시작합니다.
선달아, 너부터 해.
훈이야, 알겠어. 히야, 히야, 여기까지 왔어.
이제 내 차례인가? 이야!
어? 너 지금 뭐 하는 거야?
내가 졌네.
너 뭐 하는 짓이냐고!
아, 똥이 마려워서 멀리 못 갔어.
너 이런다고 내가 고마워할 줄 알지? 빨리 다시 해!
에이, 나 똥 마려워서 다시 해도 너 못 이겨.
혼자 멋진 척 하지 말고 다시 하라고!
선달아, 사실 나 너 좋아했었어. 너도 나 좋아했지?
훈이야.
나도 알고 있었어.
너가 나 좋아하는 거.
맞아.
선달아, 우리는 미래의 부부잖아. 부부끼리는 네 거 내 거가 없는 거야. 그동안 정말 고마웠어.
훈이야.
훈이 탈락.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위 두 영상도 시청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여러분들.